있어. 좋아하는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자! 안심이 된다. 이 박자가 있어. 박자, 박자, 박자. 이거 다 같이 하면 되게 멋있어요. 다 같이. 오케이. 할 수 있어? 갑니다. 둘. 야! 무서워서 그래. 무서워서 그래. 박수는 크게. 박수는 크게. 자, 씨. 진짜 합니다. 할 수 있어요. 갑니다. 박수는 크게. 간다. 둘, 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보고 있어요. 박수도 크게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수도 크게 부탁해요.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제 그만하고 싶어요. 이제 그만. 오케이. 오케이. 하이라이트 바로 갈게요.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사과. 칼을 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조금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음악을 끄고 하겠습니다. 하이라이트 뭐 할 거냐면 칼을 돌리면서 사과를 잘라? <laughs> 사과를 먹을 거예요. 먹어. 기억하는 거 더 많은 분들 보실 수 있게 높은 데 올라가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괜찮지? 조심해야 되거든. 먹겠습니다. 아니, 먹겠습니다. 사과 먹어요. 해볼게요. 하이라이트. 칼을 돌리면서 사과를 먹을 거예요. 알았어. 사과 다 먹은 다음에 불쇼로 마무리할 거예요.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사과를 다 먹더라도 가지 마세요. 도와주세요. <laughs> 한번 해볼게요. 연습 많이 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할게요.
똥 나온다.
먹겠습니다. 잘 봐라. 이게 진짜 빨리 지나가기 때문에 눈 크게 뜨고 봐야 돼. 간다.
칼 먹어도 돼요.
뭐야, 뭐 한 거야? 칼로 잘라서 먹은 것 같은데. 나만 못 봤어?
박수가 작아요. 혹시 너무 빨라서
어우, 쉣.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먹어보. 조용히 봐. 조용히 해. 간다. 이번엔 잘 봐야 돼.